하겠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는 로이루드님과 일 대일 <laughs> 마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일단은 아침, 너무 아침이기 때문에, 아니, 너무 밤이기 때문에 일단 아침으로 만들고 가장 기초적인 나무 캐기부터 합시다. 네, 각자 나무 캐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
아이고, 감기 걸리셨어요?
네, 아, 좀,
괜찮아요. 그럴 수 있지. 요즘 그 날씨가 좀 뭐냐 뒤죽박죽 해가지고 감기 걸리시는 분들 좀 계시더라고요. 저도 최근에 감기 걸렸다가 겨우 나왔고요. 예, 최근에 사랑니도 뺏어서 그래서 방송을 못하고 있다가 요, 오랜만에 방송하네요. 돌 미리 캐서 드릴까요? 아니면은 직접 캐실 거예요?
아, 제가 캐시, 제가 깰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아, 어색해. <laughs> 괜찮아. 처음엔 이러, 처음에는 항상 이랬어. 어, 예전에도 이랬었어. 괜찮아. 네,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. 너무 어색하다. 괜찮겠지? 지금 어디 계세요?
지금 여기, 어디죠? 여기 숲, 아카시아 숲 쪽에 있는데요. 아직.
아카시아 숲이요? 저도 아카시아인데 지금 님이 안 보여요. 길을 잃었어. 젠장.
저 너무 멀리 간 것 같은데.
그 좌표가 어떻게 돼요?
구십사, 칠십, 백육십오입니다.
십일, 잠깐만. 너무 내가 좀 이상한 데로 왔구나. 여기다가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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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찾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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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 여기다. 안녕하세요. 만났다. 좋아.
안녕하세요.
어, 어, 저 잠깐만 잠깐만. 저기 마을 있다. 일로 오시겠어요? 뭐 마을 있다. 네, 아니. 오야, <laughs> 잠깐만. 오, 나 여기 마을 처음, 처음 와봐. 우와. 근데 뭔 마을이 이렇게 가기 힘들어. 저 일단 급하게나마 여기에다가 대충 집 짓고 있을까요? 밤이 되면 오히려 더 괜찮아질 것 같은데?
네, 네, 예,
일단 긴급하게나마 여기 있는 집 안, 여기 뭐냐, 주민들 집부터 떼어내서 저희 집으로 만들고. 미안해. 일단 우리가 급해서. 근데 너희도 우리 없으면 사, 사, 못 사는 거 알지? 임마. 어차피 얘네들은 게임 제가 못 알아들으려나? 지금 제가 지금 집 짓고 있는데 지금은 같이 사시죠. 네.
네.
<laughs> 이거 잠깐만, 이거 내가 고백할까? 아니, 아니에요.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. 와, 진짜 버전 많이 업데이트 됐다. 처음에 할 때만 해도 일 점 육 점 몇이었는데. 이거 Minecraft 처음에 몇에서 시작하셨어요? 아, 잠깐만. 어? <laughs> 잠깐만. 뭐, 그, 괜찮아. 잠깐만, 잠깐만. 잠시만요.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시니까 여기에서부터 다섯 칸 앞으로 가주세요. 네, 그렇게. 뭐 여기도 어차피 채워야, 채워야 하는 건 하는 거니까.
어? 괜찮아, 괜찮아.
어,
어? <laughs> 여기를 빰. 오케이. 지금 뭐 하시고 계세요?
지금 막 문 닫았는데.
아, 문 닫았어요? <laughs> 저게 뭐야? 벽도 제대로 다 안 되어 있는데 뭐지 이게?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처음에 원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. 뭔가 싶었는데. 아니, 그 엔피씨 집이 왜 이렇게 뜯혀 있지 했는데 진짜 뜯고 계시네. <laughs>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집중하시느라 말이 없으신 거죠? 로이로드님?
네?
집중하시느라 말이 없으신 거죠?
아, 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너무 말이 없으시면 어떡해요? <laughs> 같이 하고 있는 건데 혼자 하는 것처럼 서럽잖아요. 아, 배고파, 그 와중에. 아, 됐어. 일단 급한 임시방편으로 고기, 돼지, 어, 어, 생 돼지고기를 씹는다. 생고기는 근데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것 같다. 생고기 먹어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?
뭔가 질문이 이상한데? <laughs> 네, 그럴 수 있어요. 체력이 굉장히 없습니다만 지금은. 어, 저희 집 앞에 협곡이 있네요. 그나마 광물 캐는 데는 쉽, 쉬울 것 같다. 아니, 얼마나 열심히 방송 그거 하시면 제가 묻는 말에도 대답을 안 하셔.
어, 네.
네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집 어느 정도 돼 있나요?
집 천장까지 다 했어요.
네, 지금 주민들은 자신들의 집이 뜯히는데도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네요. 괜찮아. 너희 집이 우리 집이고 우리 집이 너희 집이야. 어? 그건 아니야. 우리 집은 우리 집. 이 돼지고기 삼겹살처럼 생겼으면 좋겠다. 뭐냐, 그 픽셀 그걸로 해서. 그거 어려우려나? 삼겹살 픽셀 아트는? 안녕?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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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저 죽어요.
에? 스켈레톤이요?
스켈레톤 때문에 저 죽어요.
저도 방금, 저도 방금 그놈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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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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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고, 죽는다고. 집어먹어. 아, 살 것 같아. 아, 살 것 같아. 와, 와, 죽는 줄 알았다.